그러면 피스톤을 미는 방식으로 하죠. 피스톤, 아니 이거 말고 피스톤. 피스톤으로 피, 스, 톤 여기 있다. 피스톤으로 미는 방식으로 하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미는 겁니다. 뭘요? 수박을요. 수박을 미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방송 시... 자, 다 돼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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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회로를 해주시고 너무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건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뭐 제 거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거일 수도 있고 이건 진짜 모릅니다. 이 방법은 제가 방금 전에 생각해낸 방식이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 이렇게 뼈가루를 갖고 이렇게 키우시고 여기다가 수박 설치하시면 수박, 수박, 잠시만요. 수박도 찾, 수박도 찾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하시면 자랄 때마다 어? 회로가 중간에 끊기는 것 같다? 아, 끊기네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중계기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계기 어딨어? Where is 중계기? 여기 있으려나? 중계기 잠시만요. 자, 여튼 어, Where is 중계기? 여기 있다. 아, 탐지기네. 아, 개싫다. 바뀐 거 개싫어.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 회로가 완성됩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렇게 하시고 밀어주시면은 수박이 계속 튀어나가네. 튀어나가는 거 맞죠? 이거 이렇게 하시면 이쪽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막아주시고 여기에다 호퍼를 설치하세요. 이거는 땅속에다, 아니 땅속이래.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 두 칸 파시고 뭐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안 보여. 잠깐만, 한 칸만 이것만 파자. 이걸 파시고 여기를 바라보게, 이쪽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러니까 내 거 남 탓하지 마시고.
여기를 보시게 해주세요. 뭐야? 헛. 아, 진짜. 회로 다 부수네. 자, 여튼 여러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시간이 없군요. 멈추시. 자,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여기다가 수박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수박 설치하고 딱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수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꺼내서 냠냠 쩝쩝 먹으면 됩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 그럼 뿅! 안녕히 계세요.